안녕하세요. 삼 년 만에 떠나게 된 태국 방콕으로의 여름휴가 영상입니다. 이번 여행은 초초초 극성수기에 떠나게 된 여행인지라 특가 항공권이나 가성비 숙소 영상은 없지만 나름 짧은 기간에 사 인 가족 여행의 장점이 되었던 부분을 공유해 볼게요.
그러면 울트라로 사주면 되겠네.
얘가 자꾸 뭐 사달라 그래요. 네가 좀 사라. 네 돈으로.
뭘 사달라 그래?
자꾸 핸드폰 바꿔달라 그래요.
아니, 봐봐, 봐봐, 봐봐.
보통 늦은 밤 떠나는 동남아 여행과는 달리 오늘은 태국의 국적기 타이항공의 아침 비행 시간대를 이용한지라 기내식이 나올 예정이라 라운지는 패스했습니다. 가자. 나 절로 들어가야 되는데.
내가 절로 들어가야 돼.
안타깝구만.
우리 일렬이야.
저세, 저세상 광년이들.
국적기의 서비스 담요랑 베개가 있어서 얇은 긴팔을 챙기지 못한 막내가 좋아했고 성인 남성이 앉기에도 좌석이 널널해서 타이항공 처음 타보는데 괜찮았습니다. 무엇보다 저는 실시간으로 기내 밖에 블랙박스 영상을 보는 게 재미있더라고요. 기내식은 현지에서 먹는 것보다 더 현지스러운 향신료 맛이 있었는데 어른들보다 아이들이 더 잘 먹었습니다. 어. 공항 너무 익숙한데?
근데 뭐 다 인천공항이랑 비슷한 것 같아 이제.
어, 맞아. 그 조각상 있는 데만 조금 특색 있고, 그치?
음.
그 입국 심사하는데 옆쪽으로 가서 등록증을 입력하고 입국 심사를 받으러 가야 합니다. 오월부터 생긴 거라 그래서 저희도 줄 섰다가 다시 입력하고 있어요. 늦게 나왔더니 짐이 미리 다 준비가 되어 있네. 어, Welcome to Thailand.
익숙한 태국공항.
I got you, moonlight.
사 번 쪽으로 나온 거지?
어.
택시 아니고 아빠가 그랩 부른대.
그랩 오는 시간까지 십이 분이나 남았네. 시간이 자꾸 늘어나네. 이게 방콕 공항에서 사 번 출구로 나오면은 A, A 구역, 그랩 A 구역, 그랩 B 구역 있는데 우리는 A로 오라 그래서 이쪽에 와서 이렇게 앉아서 기다리고 있다는 거지.
이제 공항에 나왔으니까. 어, 어저께 진짜 거 아니야?
한국보다 날씨 좀 덜 덥고 덜 습하고.
아니, 이거는 여행 많이 갔다 오고 힘내는 거.
근데 진짜 뭐 방콕 오시는 분들은 티디엠씨, 티디엠씨 태국 오는 사람들 꼭 기억해야겠다.
어. 어. 티디에이씨.
티디에이씨? 어, 티디에이씨.
어, arrival 뭐 어쩌고 저쩌고야.
어, 입국 서류가 새로 생겼네. 전산으로 입력하는 게.
도착, 어, 도착서.
어, 여권 번호 다 입력하고 개인별로 다 끝내야 되고. 아까 못 찍었지?
안 찍었어. 바코드 같은 거 있는 거.
어, 정말 당황 많이 했다. 그걸로 한 삼십 분 보냈지? 어. 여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와서 기다리고 있구나. 여기가 그랩 A 구역.
ทางที่เราไปจะมีค่าทางด่วน เจ็ดสิบห้า บาท เป็นทางที่ดี
어. 아, 진짜 오랜만이다. 태국 너무 좋다.
옛날에 여기 아빠가 바로 바, 운전해서 비 겁나 오는데.
야, 여기 이게 아, 씨, 진짜.
어. 와, 진짜 어떻게 운전했나 몰라, 그때. 그치?
처음 운전하는데, 그치? 발리아 호텔로 가는 길이 엄청 막히네. 그러니까 여보, 이런 데서 공항을 빠져나가기는 아침에는 진짜 힘들 것 같아. 숙소를 한번 옮기긴 해야 돼. 어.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 약간 인도풍이라고 하더라고.
아니, 여기라는 거 같은데?
예, 여기가 여기 맞고 여기 나 저거 저거 타고 간다.
아, 오케이, 가이. 사 층이네?
음.
그래, 다행이다. 원래 패밀리룸 이쪽에 있대.
아.
근데 여기 있어 똑같아요.
따라라라따.
어, 수영복 입고 옆에 건물까지.
응.
따라따라따라.
오, 넓다.
음, 넓다.
마사지 한 냄새.
어, 그러네. 마사지.
아.
마사지한 냄새. 어, 세개 하기 잘했는데?
그래서 나는 오성급이라서.
불 켜주세요. 침대, 침대, 침대.
그러게. 싱글이 생각보다 슈퍼 싱글이구나.
어, 요즘 다 그래서.
난, 난 여기 잘.
그리고 여기 현서. <laughs> 아.
그러게 여기 야, 한 가족은 잘 수 있겠다.
앉아서 먹는데. 어. 아, 넓어서 좋은데?
어, 넓다.
엄마, 나 여기 잘.
엄마 여기 슬리퍼도 있고 샤워도 있고.
조망이 여보, 조망이 <laughs> 막혀 있구나. 높은 건물은 아니라서
조망이. 정원뷰.
나무가 좋아?
응.
됐다.
응.
어, 여기 너무 집 같다.
집 같아?
전망을 기대하진 않았어. 어차피.
화장실을 찍어볼게요.
화장실 완전 조명 완전 맛집 여기.
욕조 있고요. 조명 맛집이에요? 조명 맛집.
너 사우나 좋다. 엄마하고 유리 자주 비슷한데.
어, 어, 누구 오셨다. 이거.
어? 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기 아늑해 좋다고 말했잖아.
어. 이렇게 하고.
그러네. 저녁에 너네 잘 때 엄마 아빠랑 소주 한 잔.
소주가 없잖아.
<laughs> 여기 이 박이니까 좋네 여보.
여기 엄마 자리야.
응.
여기 내 자리.
음. 여기 패밀리룸이라서 장기 숙박하는 사람들 많이 묵나 보다. 그, 그거 하는 데가 많은 거 보니까, 어, 장기 숙박객들.
아니 여기 하나 있어. 어.
어, 에어컨이 두 개네?
저기도 있어. 저기도 켜.
방이 넓어서 에어컨이 두 개 있어야지.
아 여기 켜졌네. 맞네 여기 여기.
이제는 너네가 커서 방을 하나 잡으면 좁잖아. 나이도 이제 두 개를, 어, 두 개를 잡아야 된단 말이야, 무조건.
패밀리룸 줘? 무조건?
근데 패밀리룸이 있는 호텔들을 찾았을 경우에는 이렇게 넓은 방이 있으니까 우리가 한 방에서 같이 잘 수 있는 거지.
고마워.
이렇게 우산 있고. 유리야, 다리미 여기 있다. 드라이기, 다리미, 우산. 가족 객실이라서 확실히 그 이렇게 옷 넣어놓는 데가 여유롭게 많.
떨어질까?
이 호텔이 발리아 호텔이고, 발리아 호텔 옆에 이제 별관이 있어갖고 다행인 게 발리아 호텔 아까 공사하고 있었잖아, 그지?
응.
와, 여기 길거리에 맛있는 거 많이 판다. 어? 와, 여기 앞에 슈퍼마켓 있어서 너무 좋다. 이, 어, 이십사 시간 슈퍼마켓인가봐. 로투스. 어, <laughs> 딸 너무 좋지?
먹으자요. 이거부터 먹으자요.
맛있을까? 비슷하겠지 뭐.
응.
아주 맛있어? 오랜만에 맛이야?
야, 단무지인데?
<laughs> 그래?
응.
그래. 이건 망고 피클이라고 써있어.
응. 아, 망고 피클이다.
이거랑 같이 먹으면 되겠네.
응. 우리는 진짜 태국에 잘 맞아.
너무 좋아하지.
최적화돼 있어.
어, 음식이.
최적화돼 있어.
새우 언제 잡아?
새우? 내일 잡자.
아, 새우는 자신 없다. 너무 덥다.
이제는 아이들이 만 십이 세가 넘어서 무조건 방 두 개를 예약해야 하는데 그렇게 하면 방 안에서 내 식구가 무언가를 먹을 때마다 방들이 좁게만 느껴졌는데 발리아 호텔은 패밀리 객실이 있어서 여유있게 이용이 가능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본관보다는 별관이 신경을 못 써서 그런지 카페트가 수영장 왔다 갔다 하면서 젖은 것 때문인지 복도 공기는 좀 탁했지만 객실은 쾌적하니 괜찮았습니다. 또 발리아 호텔은 매 십오 분마다 그리고 늦은 오후에도 삼십 분마다 엠쿼티어 쇼핑몰과 엠포리움 백화점이 있는 곳으로 셔틀을 운행하고 있어서 이동도 편리했습니다.
지금 어디 가십니까?
살기 위해 운동.
어제 많이 먹었지?
응. 배가 볼록해.
음. 이 동네는 thank you.
You're welcome, sir. Have a good day.
You too. 이 동네는 이 호텔이 꽉 잡고 있나봐. 그냥 쓰라고 하면 그냥 서야 되는 것 같아.
그런가 봐. 어.
아, 무서워 무서워. 훌륭해. 여기 괜찮다 여보. 숙소.
일단 우리는 한국인 없는 데 좋아하잖아. 숙소에서는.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
한국인이 없는 게 좋다기보다 좀 서로 한국인들의 눈치를 보니까 좀 민망해서 그런 거지 보통은.
응. 어. 아니, 그러니까 그거지. 싫은 게 아니고 외국 나왔으니까 조금 다른 어, 외국 느낌으로 있으려고 하는데 너무 대면 같으면 소노 같으면 그렇잖아.
어. 외국 느낌.
아, 이쪽은 수영장 view였겠다.
아, 여보,
어?
뭐랄까, 여기는 수영해도 진짜 상관없겠다. 그늘이 있어가지고 낮에 애들 너무 좋아하겠는데?
길잖아, 코스가.
그리고 좀 깊어 보여.
어. 일 점 이야.
아, 아, 일 점 이밖에 안 돼? 여기, 여기 카드. 여보, 그 힘으로 다 되는 거 아니야. 자, 또 운동하고 계시네. 깔끔하네, 진짜.
아, 새 거야.
사실 호텔에서 운동도 그렇게 많이 사실 잘 안 하지. 일반적으로.
나는 마우이.
마우이? 하와이야?
어. 이거 공원에 할아버지들 하는 거 아니야?
서양 애들 길쭉길쭉 하잖아.
어.
따라한다고 왔다가 이게 안 되고, 어? 왜 안 되냐 생각해봤더니 결국에 이거였어.
하는 사람들 먹으라고 해놓은 건가?
어, 조식 따로 신청 안 한 사람들 그냥 여기 머무는 사람들 이렇게 주소 하나씩 주워 먹으러 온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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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 아저씨가 법이야.
아, 그래?
뭘 그래?
보통은 태국에선 워낙 길거리, 편의점, 그리고 식당의 음식들도 넘쳐나서 조식을 신청하지 않는 편인데 오랜만에 방문해 태국의 조식이 그리웠나 봅니다. 신랑이 이틀 연속 조식 신청을 해놨더라고요. 조식을 먹으면서 한 번 더 느꼈지만 저희 가족이 한국인이 많이 없는 숙소를 더 선호하는 이유 중에 하나, 미세하게 다른 조식 때문이기도 합니다. 보통 외국에 나와서 먹는 한식도 한국에서 먹는 거 이상으로 맛있을 때가 있어서 일부러 한식을 찾아가기도 하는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호텔 조식에서 한국분들이 많이 묵으시는 곳의 한식들은 대부분 실망스럽기 때문에 외국분들이 많이 묵으시는 숙소들은 더 다양한 외국 음식을 한자리에서 맛볼 수 있어서 점점 더 선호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도 성공했고요. 진짜 발리아호텔 조식 강추입니다.
음료수, 밀크티, 라이스, 어, 볶음밥, 면 요리, 카레, 밥, 감자. 간단히 해야지, 뭐.
응.
많이 먹어. 소세지, 어우, 소세지. 아, 우리 아들 커리 먹네?
응. 이건 이게 우리 딸내미가 맛있다던 청경채구나. 파인애플하고 오렌지, 물하고 애플 주스. 그리고 야외 공간도 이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우리 자리는 이쪽 실내 공간 시원한 곳. 음, 나는 일단 샐러드 위주로. 엄마는 애플. 많이 먹어, 아들. 한국 사람은 우리밖에 없는 것 같지?
한, 한 팀?
휴가 시즌인데 왜 우리밖에 없지?
잘 골랐어, 아주.
수박 완전 달아.
과일도 잘 나오네.
응.
파인애플 먹어야지.
파파야도 완전 맛있게 생겼다.
진짜?
유럽 사람 생각보다 많잖아.
응?
유럽 사람 생각보다.
어.
어, 유럽도 많고 아랍 중동 많고 아프리카도 있는 것 같고 미국도 있고 그리고 아 맞아, 스페인이나 이쪽 사람들도 많이 보여.
미국도
음, 진짜 다양해, 여기. 치즈 상태가 너무 좋고,
치즈가 너무 맛있다.
어,
어, 그러니까 보기보다 맛있다.
어. 그러니까 이 우리가 동양인들이 많이 오는 곳에 숙소는 또 그쪽 음식이 많잖아.
음, 맞아.
그래서 약간 피해서 다니는 것도 있어.
음.
그지?
내 취향이야.
아, 깜짝이야. 그 뭐야?
청양고추 아니야?
응.
그런 청경채 같은데?
징그러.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우, 너무 좀 심플한데 생각했더니
응. 응.
대박.
구석구석 다 있잖아.
아니 여기서 이렇게 한 번씩 오잖아. 지나가는데 다 달라. 국가 다 달라.
그치? 국가가 진짜 다 달라.
그런 것 같아.
유럽 지나갔다가 중국 지나갔다가 아프리카 지나갔다가.
음,
메론 진짜 맛있어. 그러니까 패밀리 객실이 많으니까 확실히 가족 단위가 많다.
음, 음,
그 국적이 진짜 다양해. 그래서 다양한 음식을 또 먹을 수가 있는 것 같아.
음, 맞아. 그거 어떻게 이렇게 맛있는 음식만 모아놨을까?
치즈 퀄리티가 너무 좋아.
음, 치즈 진짜 맛있다. 나 치즈 잘 안 먹는데.
많이 먹어.
아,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많이 먹게 되네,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취향대로.
아, 너무 맛있다. 맛있죠, 뭐.
어묵인 줄 알았는데 생선살이야, 완전.
아니야.
이러니 밖에서 국수 종류를 못 사 먹지.
음, 맞아.
여기가 진짜 예쁘단 말이야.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
웬만한 관광지는 구석구석 다 가봤기에 오랜만에 찾은 태국은 먹고 수영하고 마사지 받고 먹고 수영하고 마사지 받고 힐링타임의 무계획 여행인 만큼 심심하면 호텔에 셔틀 타고 나가서 더운 시간은 쇼핑몰을 즐기고 비오는 순간은 셔틀 타고 나가서 마트 쇼핑하고 하기에 꽤 괜찮은 위치였습니다.
응. 저 시켜 먹기도 하나 보지?
아, 뭐 커피랑 같이 먹거나 술이랑 같이 먹거나.
생각지도 못한 이벤트를 진행 중인 발리아 호텔은 매일 세 시부터 네 시까지 초콜릿 뷔페를 자켓 운영하고 있어서 밖에 나가지 않는 경우에 숙소에서 커피 한 잔 혹은 술 한 잔 하면서 즐기기에, 그리고 가족 단위가 많아서 아이들이 심심치 않게 즐기기에도 괜찮았습니다.
하나만 더 가져야겠다. 어, 엄마.
응. <laughs> 짱짱바야?
굳어 얘가?
<laughs>
왜?
물 마셔.
백사십 바트면은 한 오천 원?
비슷한 거지, 한국이랑? 근데 호텔이니까.
아니 그래도 아우 달아. <laughs>
낮이랑은 또 다른 분위기의 엠쿼티어는 아이들이 너무 좋아했고요. 비와서 어디 가기 싫을 때 쇼핑몰 안에서 각자 먹고 싶은 거 간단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았고, 무엇보다 빅씨보다 더 다양한 제품들이 있어서 아이들은 고마트 너무 좋아했네요. 예전엔 편의점만 가도 좋아하더니 이제는 편의점보다 빅씨보다 고마트랍니다. 발리아 호텔은 번화가까지 안 가도 숙소 근처에 시설은 좀 떨어지지만 발마사지 간단히 받을 만한 곳들이 있어서 또 편리했어요. 사실 엄청난 대식가가 아니고 아침을 잘 안 먹고 야식을 먹는 걸 더 즐기는 부부이기에 이틀 연속 조식을 먹는 게 좀 버겁기는 하지만 발리아 호텔의 조식은 오늘도 맛있었습니다. 이틀 연속인데도 질리지 않게끔 메뉴들이 많이 바뀌어 있어서 다른 호텔 대비 장점인 듯 했고요.
가족 객실이지만 리조트 느낌의 숙소는 아니라 완전 아이들보다는 저희처럼 좀 큰 아이들 그리고 그보다 더 큰 아이들을 동반한 가족들도 많았고, 그러면서도 주변에 카오산 로드에 더 원 같은 클럽 느낌 나는 곳도 있어서 조용하면서도 화려한 그런 곳이었던 것 같아요. 매력적이었던 발리아 호텔 영상 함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